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칠월 십삼일 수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들을 내어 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정리는 버리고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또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울은 이 창세기에 있었던 특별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있었던 일, 이 역사적인 이 사건을 가져다가 지금 갈라디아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인데 아브라함이 육체를 따라 낳은 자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무엇이냐면 하갈, 이 사라의 여종, 몸종이었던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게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육체를 따라 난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또 자기 몸에서 태어난 또 하나의 자식이 있는데 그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백세에 얻은 본처인 사라의 태에서 낳은 아들 이삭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약속의 자녀다. 이삭이다, 이삭. 근데 너희들 잘 생각해보면 육체로부터 낳은 자식과 약속으로부터 낳은 자식이 같이 함께 있을 수 없었다. 왜냐하면 이스마엘이 이삭을 막 괴롭히고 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음이 좀 아프지만 이스, 하갈과 이스마엘을 그 집에서 내어 쫓으라. 그의 갈 길을 가도록 분리를 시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야 약속의 자녀가 잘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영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우리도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기다리지 못해서 조급해서 내 육체로 내가 벌인 일, 육체의 생각, 인간적인 생각으로 조급함으로 만들어낸 나의 일과 결과와 어떤 결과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약속의 결과물과 이 두 가지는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성경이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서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하지 않았냐. 약속의 자녀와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한다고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어떻게 하래요? 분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한 가지는요, 우리의 삶에 육체로부터 파생된 결과, 육체의 아들처럼 여기는 여겨질 수 있는 일들이 있어요. 근데 그건 하나님의 약속과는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버려야 하는 거예요. 마음이 아프지만 버리고 내어 쫓아야 할 게 있어요. 그래야 믿음 안에서 약속의 자녀가 잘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목을 제가 정리라고 했어요. 제가 예전에 정리와 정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리는 불필요한 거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돈은 있어야 할 자리를 만들어주고 그 자리에 놓아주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제거해야 될 것을 과감하게 제거해야 될 건 뭘까? 그리고 자리를 잡아서 있어야 할 자리, 그 자리에 잘 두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 하나님, 목사님, 이거 좀 아쉽지만 이거 두 개를 어떻게 잘 조화롭게 양립할 수 없을까요? 성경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삼십 절이죠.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이스마엘과 이삭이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여러분, 세상 것은 그냥 아쉽지만 버려야 돼요.
하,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목사님? 아까운데요? 미련이 있는데요? 아니요. 육체로부터 난 것, 죄의 모양, 죄의 결과, 그런 것들을 그냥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서 각자에게 딱 떠오르는 게 있을 거예요. 아, 나 이거 정리를 해야지, 정리를 해야지 하면서 정리하지 못했던, 버리지 못했던 게 있을 거예요. 오늘 그것들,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 좀 변두리에 있었던 것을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버릴 건 버리고 자리를 만들어서 있어야 할 건 잘 놓아서 여러분의 삶이 정리가 되고 정돈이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을 다 이어받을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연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좋아요. 첫 번째, 어, 여러분의 책상, 방, 삶의 자리를 조금 주기적으로 정리하실 필요가 있어요. 주기적으로 정돈하실 필요. 깨끗하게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의 스케줄도 한번 정리해 보고요. 여러분의 해야 될 일들도 한번 정리하고 한번 삶을 이때 한번 다시 한번 삶을 이렇게 청소하듯이 여러분의 삶과 생각과 시간, 라이프 패턴을 돌아보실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육체의 자식 여종의 아들과 이 자유와 약속의 아들이었던 이삭을 욕심을 가지고 더불어 함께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내 마음속에 있는 조급함의 결과, 인간적인 생각과 욕심의 결과로 파생된 일들, 죄로부터 이어지는 죄의 결과들을 오늘 내 마음속에서 내어 쫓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이 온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통해 이어졌던 것처럼 내 삶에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